안녕하세요. 외과의사입니다. 아, 예. 오늘은 그 사고로 인해서, 특히 교통사고로 인해서 어, 작은 창자가 다치는, 손상받는 경우를 얘기 드릴게요. 이 작은 교통사고를 당하게 되면 뭐 여러 가지 장기가 다치지만 그중에 소장도 자주 어, 터지거나 찢어지거나 하거든요. 이게 소장이 충격받는 기전이 한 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우리가 우리 안전벨트를 하잖아요. 안전벨트를 하기 때문에 사고가 나면 안전벨트가 쫙 당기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 안전벨트가 배를 이제 배를 음, 안전벨트가 달려 있는 배를 갖다 쥐어짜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작은 창자를 찢어버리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또 하나는 작은 창자가 이 장간막이라고 해서 큰 대열, 대동맥에 연결돼 있거든요. 연결돼 있어서 우리 척추에 붙어 있습니다, 결국은. 그런데 교통사고가 나게 되면 앞, 몸이 앞으로 출렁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그게 급하게 되다 보니까 작은 창자도 앞으로 쏠리게 됩니다. 쏠렸다가 뒤로 돌아오는데 이게 뒤에 고정되어 있다 보니까 창자만 앞으로 싹 튀어나가다가 이 장간막이 찢어져 버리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또 한 가지 경우는 이 작은 창자가 떡가래처럼 순대처럼 김, 김밥처럼 이렇게 원통형으로 생겼거든요. 생겼는데 얘들이 있으면서 어떻게 사고가 나다 보니까 중간에 이제 막히게 되는 어, 폐쇄가, 폐쇄된 그런 현상이 생겨버립니다. 그래서 중간에 압력이 높아지다 보니까 터져버리는 그런 세 가지 현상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소장이 다치면 이렇게 창자가 터지거나 아니면 장간막이 찢어져서 피가 많이 나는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어, 창자가 터졌을 경우에는 뭐 장내용물이 흘러나오기 때문에 복막염이 생기고, 어, 그래서 패혈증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장간막이 찢어졌을 경우에는 피가 나게 되는데, 물론 조금 찢어지면 적은 양이 날 수도 있지만 많이 찢어지면 피가 많이 나죠. 그러면 또 이제 과다출혈로 생명이 위험하게 됩니다. 이 두 가지 경우 다 결국은 수술을 해서 이제 해결해 줘야 되는데, 이 창자가 터졌을 경우에는 뭐 꼬매주거나 아니면 많이 터졌을 경우에는 창자를 잘라서 붙여줘야 됩니다. 그리고 피가 많이 나는 경우에도 장간막이 찢어졌기 때문에 복원이 어려우면 그 장간막이 찢어진 만큼 작은 창자를 잘라서 어, 연결해 줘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어느 정도 해결할 수가 있죠. 이게 그래서 터진 게 너무 많거나 장간막이 너무 많이 찢어지면 작은 창자를 많이 잘라내야 되기 때문에 또 뭐 수술 후에 단장증후군, 창자가 짧게 생겨, 짧게 돼서 나타나는 그런 증후군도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뭐 적당히 뭐 남아있는 경우에는 그런 거 없이 잘 낫는 경우가 있죠.
수술 후에는 <clears throat> 이런 패혈증에 대한 치료도 좀 해줘야 되고요. 뭐 감염이 됐으니까 패혈증에 대한 치료도 해줘야 되고, 또 피를 많이 흘린 경우에는 어, 수술 후에 어, 저혈량성, 저혈량성 쇼크에 대한 치료를 해줘야 됩니다. 해줘가지고 어느 정도 회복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죠. 물론 뭐 안 좋으면 중환자실도 가야 되고 뭐 인공호흡기 치료나 그런 것도 해줘야 됩니다. 또 이렇게 다쳤을 경우에는 배만 다치는 게 아니고 다른 것도 많이 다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어떤 우리 중증 환자, 중증 외상 환자라고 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다친 부분을 다 관리해줘야 되는 그런 문제도 생기게 되죠. 그래서 오늘은 그 교통사고, 특히 요즘 교통사고 때문에 생기는 소장 손상에 대해서 어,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